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오늘은 대사막 가이드 1편을 준비했습니다. 대사막 가이드 1편의 내용은 사막을 꼭 해야 하는 이유, 그렇다면 반드시 해야 할 것, 그리고 사원에 대한 가이드와 보상, 그리고 코끼리 탈 것에 대한 안내입니다. 대사막 가이드 2편에서는 사냥과 발굴의 에다나 주화 효율 비교와 검은돌 신전 봉헌 추천, 그리고 보상 활용법입니다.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사막은 한 달에 한 번 갱신되는 27개의 신전을 모두 클리어하고 그 외에도 사냥과 발굴을 통해 에다나 주화를 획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에다나 주화로 검은돌 신전 봉헌을 하게 되면 엄청난 전투력 상승은 보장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2020년 기준 대사막은 그 어느 컨텐츠보다 가장 전투력을 많이 올릴 수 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대사막은 정말 중요합니다. 대사막 컨텐츠를 시작하기 전 기본은 대사막 탐험의 필수 아이템인 정제수를 잘 받으시고 사용하기를 눌러 매일매일 지급된 정제수를 잘 모아두셔야 되고요. 정제수는 최대 10시간까지 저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막의 기억의 제단인 부서진 제단을 전지역 활성화해 두셔서 맵을 열어주시면 다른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서 사막 진행이 편리해집니다. 사원은 움, 샬라, 세르트, 투카르, 루이나스, 디스테레오 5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매월 1일에 사원 1단계는 이미 오픈이 되어 있어서 노란빛 기둥을 통해 위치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머지 단계들의 사원들은 한 달 주기로 변경되는 히든 퀘스트들을 모두 클리어한 이후에 사원의 위치가 오픈되기 때문에 히든 퀘스트를 우선적으로 진행을 해야 남은 사원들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사막에는 사막 탐험일지라는 것도 있는데요. 이것은 한 달 단위로 리셋이 되며 사막 탐험일지 5개 완료 시마다 대사원이 1개씩 열리게 됩니다. 사막 탐험일지는 5개의 완료 시마다 대사원이 1개가 열리기 때문에 총 15개의 탐험일지를 완료해야 되는데요. 탐험일지 중 사원만 공략해서는 대사원 입장 조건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열려있는 사원 1단계를 찾기 위해 이동하면서 발굴 포인트가 보이면 발굴 진행도 해주시고 사원이 발견되면 사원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탐험일지 중 몬스터 제압 퀘스트는 권장 전투력이 높은 편이고 시간 소모가 크기 때문에 발굴과 사원 위주로 탐험일지를 클리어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투력분들은 이벨랍 오아시스 근처의 나가와 가아즈 도적단 제압을 추천드리고요. 라이텐 제압도 다른 분들과 함께 하시면 공격만 하셔도 제압 퀘스트가 클리어되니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원의 위치를 찾을 때에는 일반 사원은 이렇게 노란색 기둥을 찾아서 가시면 되고요. 대사원은 주황색 기둥을 찾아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사원은 지도에도 위치가 표시되고 있습니다. 검은사막 모바일 팁 게시판에 가시게 되면 매달 1일에 히든 퀘스트 및 전체 사원의 지도를 올려주시는 친절한 분이 있으니 그것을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지도를 참고하면 이동시간을 줄이고 총 27개의 사원을 클리어하기가 편리합니다. 사원을 꼭 진행해야 되는 이유는 보상이 크기 때문인데요. 사원별 보상을 보여드리면 기본적으로 엘리안 룬과 에더나 주화를 줍니다. 그리고 사원별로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본인 전투력이 허용하는 데까지는 클리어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로 세르트 사원은 사원의 이 오염도가 증가 시 이제 파괴가 되고 클리어하지 못합니다. 이 오염도가 증가하게 되면 여기 활성화된 유물을 사용해서 적을 제압하는 방법이 있고요. 보상으로는 유물 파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샬라 사원의 경우에는 마력의 산물, 마력의 정수, 그리고 고대금조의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샬라 사원은 각 단계별로 두 가지의 루트가 있습니다. 1단계와 2단계의 경우에는 아랫길 루트를 추천드리고요. 3단계의 경우에는 윗길로 가셔서 금고 열쇠를 찾은 뒤에 샬라를 처치하고 보상을 받으시게 되면 좋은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옴사원의 경우에는 수동 컨텐츠로 제한 시간 내에 채집, 벌목, 채광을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이 행동을 할 때마다 행동력은 소모됩니다. 채집, 벌목, 채광을 많이 진행한 만큼 이 게이지가 올라가면서 쿠레바가 여러 마리 소환됩니다. 이 소환된 쿠레바를 많이 공격할수록 많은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고요. 보상은 흑결정, 자원, 그리고 창조의 숨결 등이 있습니다. 투카르 사원은 라이텐이라는 보스를 제압하시면 되고요. 바닥에 이렇게 하얀 빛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투카르를 이렇게 끝내시게 되면 토벌권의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루이너스 사원은 가문 단위로 진입을 하고 가문의 힘을 합쳐서 푸투쿰을 제압하거나 사원의 빛을 조사하시면 됩니다. 이 사원의 경우 클리어 보상으로 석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디스테레오 사원의 경우에는 투카르 사원처럼 제한 시간 내에 이제 디스테레오 보스를 제압하셔야 됩니다. 보상으로는 광원석 파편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투카르와 디스테레오 사원은 우두머리를 제압하는 사원이기 때문에 펫 중에 우두머리 추가 피해량 옵션을 가지고 있는 펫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우두머리 펫을 사용하시게 되면 훨씬 더 보스 제압이 편리해집니다. 사원뿐만 아니라 대사원은 사원보다 더 많은 은화와 경험치 그리고 에다나 주화를 줄 뿐만 아니라 전설 이상의 룬 보상도 준다는 점에서 더욱 가치가 있기 때문에 대사원까지 꼭 클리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막에서는 말이 아닌 낙타가 기본 탈 것인데요. 낙타보다 이동속도가 빠른 코끼리도 있습니다. 코끼리는 달구, 아기, 황실 코끼리 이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세 가지 코끼리의 획득처와 이동속도, 특수기능 등이 다릅니다. 달구와 아기 코끼리는 명예훈장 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하고 황실 코끼리의 경우 사막 사냥 시 매우 낮은 확률로 드랍되는 망가진 나팔을 획득하거나 거래소에서 구매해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황실 코끼리는 제일 속도가 빠르고 탑승 상태에서 발굴까지도 가능한 특수기능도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코끼리입니다. 사막은 사원을 진행한 이후에 사냥과 발굴을 통해 에다나 주화를 획득하는 곳입니다. 모두에게 동등한 정제수가 지급되기 때문에 동등한 시간 동안 에다나 주화를 많이 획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은 사냥과 발굴의 에다나 주화 효율 비교와 검은돌 신전 봉헌에 대한 가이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사막 가이드 2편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순냥이었습니다.